안녕하세요. 드론 탐험가입니다. 오늘은 채석장에 잠든 거대한 기계입니다. 수십 개의 컨베이어 벨트가 복잡하게 연결되어 있어 마음 같아선 놀이터 미끄럼틀처럼 직접 올라가고 싶은 곳입니다.
Communications interface online.
35m, 약 12층 정도 되는 높이. 정말 거대합니다. 요즘 AI가 급격히 떠오르고 있지만 이런 중후장대한 금속 기계만 가진 아름다움도 있죠. 채굴된 석재를 다양한 규격으로 분류해서 번호가 달린 컨베이어 벨트로 여기저기 보내는 시스템 같습니다. 이렇게 벨트에 아직도 돌이 남아있기도 합니다. 이 채석장은 80년대에 지어졌는데 약 15년 전 문을 닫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워낙 외진 곳에 있기도 하고 쉽게 뜯어갈 크기가 아니라 그런지 그 거대한 형태를 아직 간직하고 있네요. 물론 이런 전자부품들은 쏙쏙 잘 가져갑니다. 여기는 골재 품질 검사를 하던 건물입니다. 청정활동 기본 수치. 아무래도 먼지가 많이 발생할 테니 청소가 매우 중요하겠네요. 일정한 온도의 물에 24시간 동안 담궈야 하면 시간이 꽤 걸리겠습니다. 저걸 정말 제대로 했을까? 라는 생각부터 드는 걸 보니 저는 참 의심이 많습니다.
구석에 화학실험 때 보던 약병이 많네요. 질량각 보정표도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활주로도 지구 자기장의 변화 때문에 각도가 조금씩 달라지는데 비슷한 이유일까요? 이렇게 거대한 공간이 어떻게 보면 아까울 수도 있는데 중국에는 아예 채석장의 절벽을 호텔로 만든 사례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를 그렇게 활용하긴 어려울 겁니다. 사실 버려진 공간을 꼭 뭔가로 바꾸거나 철거해야 할 이유는 없죠. 이 자체로 하나의 역사이고 자기의 이야기를 품은 곳입니다. 이 기계는 예전에 날렸던 드론을 닮았네요. 이 녀석으로 탐험을 시도하다가 신호가 끊어지면서 실종되었습니다. 나름 GPS 모듈에 자동 복귀 기능도 넣었지만 GPS 모듈이 신호를 잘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 탐험은 아바타 시리즈로만 합니다. 탐험 비행은 무사히 돌아오는 게 제일 중요하죠. 이 거대한 기계를 움직이던 통제실도 남아있습니다. 직접 걸어 올라가기엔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드론도 어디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2009년 달력입니다. 이런 기계들은 버튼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저게 다 필요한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여객기도 천정까지 빼곡한 버튼을 모두 사용합니다. 저도 친구가 야, 비행기에 있는 스위치들 다 쓰냐? 라고 물었을 때 순간적으로 말문이 막혔던 기억이 있네요. 아마 안전성과 가격 문제로 아날로그식 체계를 사용하다 보니 버튼이 많을 겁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장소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